싱가포르 공화국 총리 간 정상회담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We will now proceed with a joint press statement by the Prime Minister of the Republic of Singapore and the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먼저 이재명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First, may I invite His Excellency Lee Jae-myung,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to deliver his statement.
어, 동시 통역하기로 했다고 하나요?
네, 동시통역 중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 언론인 여러분, 이 주말에까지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해로 한국과 싱가포르가 수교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런 뜻깊은 해에 이루어진 로렌스 웡 총리님의 공식 방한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수교 이후 한국과 싱가포르 양국은 협소한 국토, 한정된 자원의 어려움을 딛고 긴밀히 협력하며 눈부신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국제사회의 모범적인 중견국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회담에서 저와 총리님은 양국의 신뢰와 협력의 역사를 되짚어보고 우리가 직면한 위기와 도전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눴습니다. 전 세계 성장과 번영을 지탱해온 국제 질서가 흔들리고 기후변화, 초국가 범죄와 같은 글로벌 도전 과제 앞에서 양국 간의 전략적 협력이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공동의 인식을 바탕으로 오늘 저와 총리님은 양국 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했습니다. 앞으로 양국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기초하여 변화하는 경제와 안보 환경에 대처하는 한편 전략 첨단 기술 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인적 교류도 확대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오늘 회담의 주요 결과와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안보 분야에서 전략적 협력과 공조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양국은 방산기술 공동연구를 더욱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여기에 더해 싱가포르의 방산물자 다변화 과정에서 한국이 적극 협력하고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울러 온라인 스캠과 같은 초국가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선진 디지털 금융 인프라를 갖춘 양국이 정책적 협력과 법 집행 공조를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둘째, 양국 관계 발전의 핵심인 경제 협력과 인적 교류를 한층 강화, 확장해 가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양국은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개선과 한-싱가포르 에프티에이를 통해 역내 교역과 투자 활성화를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회담에서는 최초로 제주도산 쇠고기, 돼지고기의 싱가포르 수출도 합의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싱가포르의 검역은 엄격하기로 유명합니다. 이번 합의를 계기로 우수한 우리 농식품의 세계시장 진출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네 번째이자 아세안에서는 일 위로 한국에 많은 투자를 하는 나라입니다. 글로벌 금융 투자 허브인 싱가포르가 한국의 유망 중소기업과 K-콘텐츠 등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여 양국이 혁신산업에서 동반 성장을 이루어가기를 희망합니다. 이번에 체결한 디지털 협력 엠오유를 기반으로 양국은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 공동 연구와 기업 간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양국의 첨단 산업 생태계 조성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녹색 디지털 해운 항로 구축 협력 엠오유에 기초하여 물류, 해운 강국인 양국이 친환경 디지털 해운을 선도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양국 간 인적 교류는 꾸준히 성장했고 지난해에는 역대 최고인 백만 명에 육박하는 교류가 있었습니다. 전략적 동반자 관계 수립을 계기로 문화, 예술, 관광, 교육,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앞으로 더욱 활발하게 상호 교류할 수 있도록 양국 정부가 제도적인 뒷받침을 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우리 두 정상은 급변하는 국제 질서 속에서 역내 평화와 안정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폭넓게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총리님께서 한반도 평화 공존과 공동성장의 새 시대를 위한 우리 정부의 노력을 전폭 지지해 주셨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세안과 에이펙 등에서 역내의 지속 가능하고 포용적인 성장을 위한 연대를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싱가포르의 이천이십칠 년 아세안 의장국 활동과 이천삼십 년 에이펙 의장국 활동도 적극 지원하고 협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웡 총리님 일행의 뜻깊은 방한을 환영하며 양국 정부가 오늘 회담에서 논의된 전략적 동반자 관계 비전과 합의사항을 착실히 이행해 더 많은 양국 국민들께서 혜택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방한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로렌스 웡 싱가포르 공화국 총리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May I now invite His Excellency Lawrence Wong, Prime Minister of the Republic of Singapore, to deliver his statement.
Your Excellency Lee Jae-myung, Lee Jae-myung, distinguished guests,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President Lee, for the warm welcome extended to me and my delegation.
존경하는 이재명 대한민국 대통령님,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대통령님께 따뜻한 환영을 저와 저희 대표단에게 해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This is my first official visit to Korea as Prime Minister, and it is taking place at an auspicious moment.
또 총리로서 제가 처음으로 공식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이틀간 에이펙에서 아주 충실한 대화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We have just concluded two days of fruitful discussions at the APEC Economic Leaders Meeting, and I congratulate President Lee on Korea's able and successful chairmanship this year.
어, 대한민국이 올해 정말 훌륭히 의장국으로서의 활동을 수행하신 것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This visit is also significant as Korea and Singapore celebrate fifty years of diplomatic ties.
특히 올해는 또 한국 싱가포르 수교 오십 주년을 기리는 해이기도 합니다.
When our countries established ties in nineteen seventy-five, the global economy was still recovering from deep turbulence.
저희가 칠십오 년도에 처음 수교를 시작했을 때 그때의 경제는, 어, 큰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Yet both Korea and Singapore pressed on, and we emerged as Asian tigers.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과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호랑이, Asian tiger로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We transformed our economies, each charting our own path, but always working together for mutual benefit.
각각 다른 방법으로 앞을 나아갔습니다만 그래도 공동의 이해를 위해 여전히 일을 했고 우리의 관계는 굉장히 강합니다.
Today, our partnership is stronger than ever. The Korea-Singapore F T A was Korea's first F T A with an Asian country, and it laid a strong foundation for our economic ties to flourish.
한 싱가포르 에프티에이는 아시아 국가와 처음으로 대한민국이 맺었던 에프티에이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의 경제 관계가 공고해졌습니다.
We are now among each other's top ten trading partners.
저희는, 어, 서로에게 최대의 교역국 중 하나가 되었고 또 투자 양도 많이 향상되어서 지난 오 년간, 어, 싱가포르의 대, 대한민국 투자는 다섯 배가 늘어나게 되었고 한국에 대한 한국의 싱가포르 투자도 엄청, 어, 향상이 되었습니다.
Investment flows are growing substantially. In the last five years, Singapore's investments in Korea have doubled. Korea's investments in Singapore have grown by over seventy percent. We are breaking new ground in emerging domains like the digital economy, and Singapore welcomes Korea's accession last year to the Digital Economy Partnership Agreement, becoming the first new member since the agreement's conclusion.
또 저희들이 이번에, 어, 저희가 디지털 협력에 대한 파트너십도 맺-, 맺게 되었으며 또 인적 교류도, 어, 상당히 올라가서 상호, 어, 방문과 유학 또 어, 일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And our people-to-people ties are also thriving, with more Singaporeans and Koreans visiting, studying, and working in our respective countries. In fact, I just had a reception last night with overseas Singaporeans here, and they all enjoy their time here, working, studying, and many also learning the Korean language.
제가 또 한국에 있는, 어, 싱가포르 동포들과 어젯밤에 만났는데 여기에서 유학을 하고, 어, 또 여행을 하며 한국어를 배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President Lee and I just now reaffirmed the State of our relationship and the vast potential for us to do more together.
이재명 대통령님과 저는 저희 양국 관계의 훌륭한 상태를 점검을 하였고 앞으로 더 나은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And that is why we are elevating our relations to a strategic partnership today. I will add on to what President Lee said just now to highlight five areas of cooperation.
그래서 전략적 파트너십으로서 저희의 외교 관계를 격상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다섯 가지 협력 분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First, we are strengthening public sector cooperation.
첫째는 저희가 공공 분야에서의 협력을 높이기로 하였습니다.
We will collaborate more closely in defense, security, and defense technology, including areas like cybersecurity, to keep our people safe and our nations secure.
어, 방산과 안보, 또 방산 기술에 있어서 협력을 더 높이기로 했습니다. 특히 디지털 안보에 힘을 쓰면서 저희의 국민과 우리의 국가를 더 보호하게 될 것입니다.
Through new agreements on civil service exchanges, healthcare and forensic science cooperation, we will learn from one another to improve the quality and delivery of public services.
또 어, 보건과 또 기타 다른 첨단 기술 분야에서 공공 서비스를 확충하는 데 서로 배우기로 했습니다.
Second, we will continue to deepen our economic ties and connectivity, building on the Korea-Singapore F T A and various trade and digital frameworks to unlock new opportunities for our businesses and our peoples.
둘째, 저희는 어, 경제적인 협력과 연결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한 싱가포르 에프티에이와 기타 다른 무역체제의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의 기업과 국민들의 삶을 이롭게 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Third, we will work together for green and more sustainable growth.
또 더 녹색, 아, 녹색 성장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힘을 쓸 것인데요.
We will establish a green and digital shipping corridor to enhance the efficiency, resilience, and sustainability of supply chains.
이번에 저희가 공급망 확대를 위해서 또 회복력을 위해 녹색 디지털 해운 항로 구축 협력을 합의를 했습니다.
And we will also collaborate on next generation energy solutions like ammonia, hydrogen, and civil nuclear energy technologies.
또 암모니아와 수소, 또 기타 어, 원자력 기술에 있어서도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These efforts will not only contribute to our national green agendas, but also serve as models for broader regional cooperation.
이는 저희의 녹색 어젠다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어, 더 확대되는 지역의 협력에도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Fourth, we will harness our complementary strengths in research, innovation, and technology.
네 번째, 연구와 혁신, 기술에 있어서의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확대할 것입니다.
Our M O U on digital cooperation will pave the way for joint projects in cutting-edge fields like A I.
디지털 협력에 대한 엠오유를 바탕으로 해서 첨단 분야에서의 공동 프로젝트, 인공지능 프로젝트로도 이어질 것이며 에이아이의 안전과 거버넌스를 통해서 어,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대해 신뢰를 가지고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 사회를 이롭게 하는 데 도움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We will also collaborate on A I safety and governance to build trust in the technology and ensure it benefits our peoples and societies. And finally, we will broaden and deepen people-to-people exchanges in education, arts, culture, and sports.
또 교육과 문화, 체육, 관광 분야에 있어서의 인적 교류가 확대되기를 바랍니다.
These will deepen mutual understanding and friendship between our two peoples.
이를 통해 양국 국민들 간의 우호가 높아질 것입니다.
As strategic partners, President Lee and I agreed that we will work together to promote regional peace, stability, and prosperity, and to reinforce the multilateral rules-based trading system from which we have both benefited.
전략적 파트너로서 이재명 대통령님과 저는 지역의 평화와 안정, 번영에 힘쓰기로 뜻을 모았고 또 다자적인 어, 규칙 기반의 무역 체계에 대한 뜻을 재확인했습니다.
And that is why we are jointly launching a project under the Singapore Cooperation Program and the ASEAN-Korea Cooperation Fund to support ASEAN's digital transformation.
그래서 저희가 싱가포르 협력 프로그램 그리고 아세안 한국 협력 펀드 하에서 어, 디지털, 아세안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Singapore also looks forward to launching negotiations to upgrade the ASEAN-Korea F T A early next year.
또한 아세안, 어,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와 관련된 어, 발전도 내년에 있을 것입니다.
We are the country coordinator for ASEAN-Korea economic relations, relationship, and we are committed to delivering a meaningful and forward-looking upgrade that strengthens our shared prosperity.
저희는 이 관계에 있어서의 조정자로서 의미 있고 또 결실 있는 어, 한 아세안 관계가 더 만들어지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In this uncertain and rapidly changing world, partnerships between like-minded countries like Korea and Singapore have become ever more vital.
불확실성이 크고 급변하는 이 세상, 세상 속에서 한국과 싱가포르처럼 같은 마음을 가진 국가들 간의 협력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I look forward to working closely with President Lee on the many initiatives we have discussed today.
이재명 대통령님과 오늘 논의한 많은 내용에 대한 어, 많은 이행이 있기를 바라고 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해서 더 결실 있는 결과를 저희의 국민들에게 주고 더 안정성 있으며 번영 있는 사회를 만들기를 바랍니다.
I am confident that through our strategic partnership, We will continue to deliver more concrete benefits to our peoples and also contribute to a more stable and prosperous region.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했습니다.
Thank you.